베트남 전자담배 전면 금지. 한국 기업 대응은? 케이티앤지의 핵심 전자담배 생산업체인 아이티엠 반도체와 이랜텍이 베트남에서 각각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로 공장을 옮겼습니다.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베트남에서 전자담배 생산, 판매, 소지까지 모두 금지하는 초강력 규제가 시행됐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케이티앤지의 전자담배 공급망에 비상이 걸렸지만 신속한 이전 덕분에 다시 정상화, 특히 액상 카트리지 시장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아이티엠 반도체는 케이티앤지 액상 카트리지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 이랜텍도 최근 공급에 뛰어들며 경쟁이 치열해졌어요. 시장 트렌드는 신규 유입보다 기존 고객의 교체 수요 중심. 이랜텍의 디바이스 매출은 하락세지만 올해는 천오백억 원 이상으로 회복될 전망이고, 액상 카트리지 매출은 지난해 구십일억에서 올해 삼백억 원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자담배 단순해 보여도 고도의 배터리 회로 기술이 필수. 케이티앤지, 아이티엠 반도체, 이랜텍이 글로벌 공급망 변화, 앞으로도 주목해서 살펴봐야 하겠습니다.